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에 캄캄한 까닭. 계속 파고들려네.
네.
계속 파고들어. 줄기차게. 네. 끝장 볼 때까지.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합니다. 이런 경향이 있지 왜? 예? 예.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이제 알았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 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에 캄캄한 까닭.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합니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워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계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내면의 자기에 캄캄한 까닭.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합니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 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에 캄캄한 까닭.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합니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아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안하게 밝혀진다. 여기서 자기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의 캄캄한 까닭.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함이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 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의 깜깜한 까닭. <clears throat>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합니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아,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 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봄 삼십칠. 내면의 자기의 캄캄한 까닭. 그것은 에고가 간택을 하기 때문이다. 간택이란 <coughs> 간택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편안한 것만을 받아들이고 의식하고 경험하는 대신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 자기에게 불편한 것은 배제하고 외면하고 따돌리고 도피함이다. 그래서 아프고 불편하고 불안한 것을 기피하여 있는 그대로의 삶을 외면하여 내면의 자기에 캄캄해진 것이다.
삶이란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다. 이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함으로써 삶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넓어짐으로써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그러므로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부정적인 반응이 점차 줄어들고 철이 들어 고요하고 담담한 가운데 중심이 잡혀 단순 명쾌한 심성이 된다. 그리하여 좋은 경계를 만나도 들뜨지 않고 나쁜 경계를 당해도 처박히지 않아 언제나 담담한 마음, 부동심을 견지한다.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을 보고 알아차리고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면 에고가 사라져 마음에 남는 것이 없어 깨끗이 닦여져 합일이 되면서 마음이 텅 비어져 본성을 깨달아 본성이 평상심으로 부동심으로 정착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 자기가 일으키는 반응이 좋아하는 것이든 싫어하는 것이든 체험하고 경험을 하여 완전한 삶이 되어 캄캄하던 내면의 자기가 환하게 밝혀진다. 여기에서 자기 개발이 이루어져 사람을 완성하고 삶을 완성하고 사랑을 완성한다.
이제 이게 뭐 좀 해석이 많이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 맛에 대한 반응을 보면 돼요. 맛에 대한. 자기가 좋아하는 식이 그게 있지, 입맛이 있지 왜.
그렇죠.
나쁜 거는 그 대개 이제 달콤한 걸 좋아하고, 음. 쓰고 말이야, 이런 거 시고 이런 건 막, 으, 이러지. 어. 그래가지고 그런 것에 대해서는 깊이 있는 감각을 안 하려 그래요. 훅 떨어버려, 이 떨어버려. 못 붙게 해, 나한테. 감각이 못 붙게 떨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내면에 대해서 밝지 못하지. 내면이 밝은 건 자기가 그, 그, 저, 상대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거거든. 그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 거기에 밝아야 되거든. 그런데 오엑스가 아주 정해져 있어. X는 말이야, 감각도 아니야. 아이, 징그러. 보고 알아차리라 그러질 않아. 그렇지, 달콤한 거는 이렇게 눈을 감고 음미하지. 에?
그 쓴맛이란 게 보통 아프고 불편하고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예, 예, 그렇죠.
여기지. 예. 나쁜 놈이야, 이잖아. 예.
아프고 불편한 그런 맛이죠. 쓴맛이.
이제 그래 되면 이제 음식도 뭐 쓴 거, 단 거 말이야, 신 거, 뭐 떫은 거 골고루 먹어야 그게 전부 다 영양가가 되고 도움을 주잖아.
네.
이 뭐 입맛에 드는 거 하면 빼빼 마르고 그러지. 내가, 내가 그랬어, 어릴 때. 어릴 때 내가 말랐어.
애들이 그걸 많이, 편식을 많이 하죠. 애들이.
근데 철이 들게 되면 이제 그게 없어지지. 예? 떫은 것도 한번 먹어보고, 어, 떫은 거 뭐 너 맛 좀 보자. 어? 그 떫은 너대로 말이야, 그 사람을 갖다 구제해주고 도우려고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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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떫은 것도 필요하지. 신 것도 한번 막, 한번 억지로 막, 이, 그러다 보면 또 좋아지는 기고.
네.
그러다 보면, 아, 신 것이 그, 그 성품이랄까, 성질, 기질, 체질에 대해서 알게 되지.
저도 음식이 까다롭고 그래가지고 내 숟가락인 밥을 안 먹을 때가 있었어요. 비린 거 안 먹고. 그러다가 이제 한 고등학교 넘어서 어떤 책을 봤더니 어떤 도인은 썩은 것을 먹어도 배탈이 나온다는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구나 해가지고 저도 이제 입맛을 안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엔간한 건 다 수용할 수 있어요, 먹는 거. 그런데 어머니는 <laughs> 어떻게 까다로운지 자꾸만 환멸이 느껴지거든요. 그, 그, 지금도 그냥 막, 그, 딱 그냥 알아차려가지고 그거만 섭취하니까. 그래서 저는 옛날에 그 책 한번 보고, 그, 한번 딱 그냥 마음이 모든 것을 이렇게 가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험을 좀 한 것 같고. 그래서 음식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지방에 근무할 때도 집에서 음식을 가져가질 않았어요. 일주일에 한 번. 근데, 예, 다른 사람은 그냥 월화수목 딱 그냥 병을 가지고 가요.
너 그거 가서 있는 거 뭐 맛보고, 이.
가져가서 <laughs> 월요일날 이거 먹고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하는 사람이.
불편하지.
먹는다는 거.
예.
근데 저는 그냥 뭐 가져갈 필요도 없어요. 가서 식당에서 얻어다 그냥 있는 그대로 먹고. 그러니까 아직까지 먹는 데 대해서는 애로가 없습니다. 그런데 에, 그때 한 생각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까다롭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인 것 같아요. 워낙 까다로워.
거기서 그럼 급과 급이 통했네. 너무나 까다로우니까.
까다로우니까 야, 이러면 내가 불편해.
불편하다. 예.
그런데 도인은 그냥 썩은 것을 먹었다. 우리는 썩은 거 먹으면 배탈 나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아, 썩은 거 먹고도 그대로 이제 그 책에 의하면 먹은 것을 의식을 안 해버린가 봐요. 이제 그 뭐 이렇게 산에서 한 사람인데 그냥 놔두자 그냥 그대로 내려가 버리나 봐. 뭐냐, 그런데 우리는 그거 먹으면 야, 이거 큰일 났다 막 난리가 돼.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뭐 병이 되고 그런다고 그런 것 같아서 그때 한번 그 생각 한번 가졌더니 음식에 대해서는 편하게 지냅니다. 반찬. 전에는 아유 비린는 거 절대 안 먹고 그냥 몇 숟갈 아니면 안 먹고.
그래서 이제 성질이 까다로운 사람이란 게 이제 입맛이 까다로운 사람이야, 되게. 나타나, 입맛에.
네네.
네. 까다로워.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좀 까다롭지.
머리가 좋은 사람이 까다롭지 않나요? 그 감각, 그게 발달도. 저 같은 건 이제 특이하고 미련한 거 근데 되게 보면 머리 좋은 사람이 그 혀맛에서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냥 그 머리에 이제 그 유전자가 있어서 그렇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 그렇게 그 음식을 까다로운 사람이 예술가도 많지 않습니까? 되게 보면 예민하니까. 근데 그냥 저 뭐지 머슴들은 뭐 맛도 좋고 그런 게 없잖아요. 그냥 힘만 쓰니까
아니, 뭐, 이, 저, 항상 배고픈 상태고 말이지. 기출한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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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릴 게 뭐 있어요. 그냥 들어가면 막, 막, 막 넘어가는데.
밥만 많이 주면. 네.
<laughs>
예수가 또 그런 게 먹고 살만하게 예수가라고 있지. <laughs>
시자의 반찬이다 하는 말도 있잖아.
야, 저는 미용실 갈 때마다 미용실 아줌마가 야, 입에 쓴 게 몸에 좋은 거고 입에 자기 입맛대로 막 달달한 것만 먹으면 몸 망가져. 맨날, 맨날 하는 소리가.
음.
예.
현질하지 말라는 소리지.
미용실 아줌마가, 미용실 아줌마가
예.
<laughs>
잘 진단한다.
아, 그 미용실 아줌마가 크게 아프더니 자기가 아프, 아파 본 사람이야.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생각에서.
아, 그냥 자기 아픔을 또 이겨낸 사람이에요. 아, 이게 뭐 어떻게 뭐 자기가 관리를 했겠지.
아, 음.
자기가 단 것도 안 먹고 쓴 것도 그냥 골고루 다. 이게 그 말에 힘이 있어요. 자기가 해본 사람이라.
음, 그렇죠. 직접 해봤기 때문에 책에서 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러시나.
그, 성격도 까다롭지 않고 수술한 게 좋아.
예, 예, 예.
아무거나 잘 먹고, 어적어적 씹어 먹고, 응, 맛있게 먹고,
그래야 좀 더 얻어 먹습니다.
응, 그, 그것도, 그것도 복이 있지.
<laughs>
예. 그런 사람, 잘 먹는 사람 주지 말아. 깨작깨작한 놈을 말이야. 그거 주나?
뺏어보고 싶지.
예, <laughs> 줬던 것도 뺏고 싶지. <laughs>
그 복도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자기가 다 만든 거지.
저항을 주어도 맛있게 잘 먹는 사람이 이쁘지. 시집해서 먹으면 뺏어보고 싶지.
걔도 그래요. 주는 거 잘 먹으면 예쁜데, <laughs> 그냥 뭐, 자꾸 가리면 그래도 진짜 수용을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